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디파이 컴퓨터 교실 101이라고 했고요. 를 보고 <laughs> 혹시 나 무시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혹시 오늘 내용이 너무 쉽다고 느껴지신다면 잠시 딴 생각하셔도 괜찮고 절대 여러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디파이 아무래도 여기 보면 기관에 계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개인, 개미들, 특히 한국에 있는 개미들이 과연 디파이를 가지고 어떻게 하루하루 벌어먹고 사는지 이런 것들을 한 번 정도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디파이로 일드 파밍하는 방법, 실전 방법들을 한번 쭉 실습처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중간중간에 어떤 이론적인 내용도 있는데 제가 이론에 대해서 엄청나게 잘 알아서 이걸 완벽하게 설명을 해드린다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 타겟을 이거를 좀 50대 이상 분들한테도 쉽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컨텐츠를 만드는 게 좀 목표거든요. 그래서 숫자 가지고 이렇게 딱딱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략적으로 봤을 때 아, 디파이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이런 원리구나 라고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일단 목표는 한번 디파이를 가지고 예치를 해서 그래서 한번 이자를 받아먹는 소위 일드 파밍이라고 하죠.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는 것까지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려고 하는 건 되게 다양한 풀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일단 베이스 체인 위에 있는 이더리움 L2죠. 베이스 체인 위에 있는 에어로드롬이라는 DEX에다가 EURC, 그러니까 유로화 스테이블 코인이랑 USDC, 달러 스테이블 코인 이 두 개의 쌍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쌍으로 이루어진 풀에다가 일단 예치를 해볼 겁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수수료인 가스비 이더리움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걸 좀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네, 그래서 이더리움을 가지고서 이걸 USDC와 EURC로 swap을 해서 한번 예치를 해보는 걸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예 이걸 개념까지도 모르는 분이 만약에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유동성 풀은 뭐고, 예치는 대체 뭐고, 이게 뭔가라는 거에 대해서 아주 간단한 원리를 대략적으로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는 AMM, Automated Market Making인데 이걸 알아야 유동성 풀이라는 거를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공식은 이런 건데 아마 다들 잘 이해를 하시겠지만 이런 것까지 뭐 몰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토큰 두 개를 페어로 같이 예치를 하는데 이 두 개의 가치는 같아야 된다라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이거를 왜 굳이 이런 뭐 특이한 방식으로 만들었느냐라고 하면 일단 order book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중개자가 주문을 꼭 받아서 연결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AMM, DEX의 목표는 중간에 중개자 없이도 그냥 거래가 가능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런 아이디어를 짜낸 겁니다. 그래서 풀 안에다가 하나의 어떤 바구니 풀 안에다가 두 개의 코인을 넣고 이거를 넣어가지고 두 개를 넣어서 사람들 보고 알아서 자, 매수해 가고 다시 넣고 이거를 니들끼리 알아서 그냥 해라. 우리는 풀만 만들어 놓을 테니 라고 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렇게 조금 유치하지만 제 생각에는 아주 가장 쉽게 설명한 그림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 풀이라는 거, 유동성 풀이라는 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바구니처럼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는 아까 이 공식처럼 이 두 개의 토큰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의 가치가 같아야 됩니다. 달러로 환산한 가치인 거겠죠. 가치는 항상 이렇게 같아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풀 안에 있는 두 개의 코인은. 그런데 여기 지금 이 트레이더가 원래 있거든요. 스마일 모양이었는데 잘렸는데 트레이더가 들어와서 여기서 비트코인이 좋아 보이니까 가져가고 싶은 거죠. 비트코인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원래는 여기서는 다 각각 10개고 비트는 하나에 1달러, USDC도 1달러 이렇게 1달러 대 1달러로 되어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비트를 이만큼을 매수를 가져갑니다. 대신에 USDC를 똑같은 만큼을 이제 넣어야겠죠. 이렇게 해서 바꿔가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비트를 매수하고 USDC를 매도하는 게 되겠죠. 이 풀 안에서. 그런데 이렇게 해서 가져가면 상황이 이렇게 변합니다. 비트를 가져갔으니까 비트 수량은 줄어들고 USDC를 다시 넣어줬으니까 USDC의 수량은 많아지고. 근데 이 원칙이 항상 이쪽과 이쪽 두 개의 달러 환산 가치가 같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게 같아지려면 비트코인의 그 가격이 높아져야 되는 거겠죠. 하나당 가격이, 개당 가격이 이렇게 높아졌습니다. 반대로 USDC는 많아졌으니까 여기에다가 USDC를 넣어서 USDC 수량이 많아졌으니까 USDC의 가치는 떨어지겠죠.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비트 풀 안에 있는 아마 절반의 비트, 절반의 USDC의 총 그 달러 환산 가치는 같습니다. 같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당 가치가 이렇게 바뀌는 거고, 반대도 마찬가지죠. 여기에다가 비트를 누가 와서 넣었다, 매도를 했다 라고 했을 때 수량이 많아지고 반대로 USDC는 빼갔으니까 반대로 수량이 줄어들고 그래서 가치는 높아지고 이렇게 했을 때 이 비트를 매도한 효과, 그래서 비트의 가격이 하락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 오더 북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을 때 매수가 많아지면 가격이 올라가고 뭐 매도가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지고 이런 원리가 똑같이 이렇게 구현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이 AMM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price impact라는 게 있고 이게 아마 전통금융에서는 뭔가 좀 다르게 설명이 될 것 같은데 일단 DeFi에서는 그 거래 발생했을 때 일시적으로 교환비가 깨지는 거, 이걸 price impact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비트 이제 딱 10개 있는 풀에다가 10개 똑같은 비트를 그냥 왕창 이제 넣어버리는 거죠. 왕창 넣어버리면 교환비가 깨져버리는 거겠죠. 일단 처음 그림에서는 1달러 1달러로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비트를 똑같은 개수만큼 왕창 넣어버리면 일단 순서가 먼저 비트가 들어가는 게 순서가 되거든요. 매도한 거 효과겠죠. 그래서 비트가 이 안으로 들어간 게 첫 번째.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10개를 왕창 넣은 사람 생각은 아, 비트가 1달러니까 USDC 10개를 가져가겠구나 라고 기대를 했지만 순서상으로 비트가 왕창 먼저 들어가게 되니까 비트의 수량이 너무 많아져서 각 비트 개당 가격이 쫙 반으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두 번째 USDC를 가져가는 활동이 일어났을 때는 절반밖에 가져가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이걸 DeFi에서 이런 걸 price impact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slippage, 제일 중요한 건 비영구적 손실, impermanent loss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땐 그냥 이거는 아, 그냥 그거 코인 가지고 있었으면 떡상분 먹었을 텐데 아, 내가 괜히 유동성 공급을 해서 그거 다 못 먹었네? 라고 이렇게 쉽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었던 price impact, slippage 같은 거는 swap할 때 이야기인 거고 이 비영구적 손실은 예치를 했을 때, 그러니까 내가 그냥 코인을 홀딩하고 있었으면 상승하는 것만큼 수익을 얻었을 텐데 괜히 유동성 공급을 해버리는 바람에 그 상승분을 못 먹었다 해서 유동성 공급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림으로 한번 보면 일단 원래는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비트와 USDC가 있는 풀이 있었는데 여기다가 제가 비트도 다섯 개 넣고 USDC도 다섯 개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두 반반씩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공급을 할 때는 1대1로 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50% 50%씩 동일한 만큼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비트 수요가 많아지니까 비트 이 안에 풀에 있는 비트들을 막 가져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매수를 하게 된 거죠. 비트를 다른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안에 있는 비트의 가격이 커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에는 원래 비트 다섯 개를 들고 있었으면 가격이 상승을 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가치가 높아진 비트 5개를 가지고 있었을 텐데 내가 그걸 갖지를 못하고 이 안에서 이 절반만큼의 비율만 비트를 가지게 된 셈이고 나머지 USDC로 들어온 것들, 그러니까 USDC 가치는 점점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USDC의 지분만 높아지고 상승하는 비트코인의 지분은 낮아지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5개를 가지고 있었으면 배로 오르는 비트의 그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텐데 그걸 못 얻고 괜히 유동성 공급을 하는 바람에 상승분을 다 못 먹었다라고 이렇게 비영구적 손실을 이해를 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영구적 손실의 리스크를 뭐 줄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스테이블 코인하고 묶는 거, 뭐 그나마 이건 괜찮겠죠. 비트라는 뭐 변동성이 큰 코인과 USDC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묶는 거, 이런 식으로 묶어서 하는 거 있고, 왜냐면 뭐 알트코인과 알트코인으로 묶여 있는 풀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비영구적 손실을 얻어막기가 굉장히 쉽겠죠. 그리고 가격 변동이 뭐 비슷한 토큰 페어로 묶는다. 그래서 뭐 비트와 이더 웬만하면 거의 비슷하게 가니까 여기에다 묶어가지고 넣으면 그나마 가격 변동이 좀 덜 할 거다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아무튼 그래서 이런 비영구적 손실의 손해를 보는 건 규모가 아주 뭐 작은 풀에다가 넣어버리거나 아니면 너무 큰 금액을 예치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면 뭐 그렇게까지 큰 손해는 없다고 생각은 하지만, 또 그냥 아주 작은 퍼센트라도 좀 민감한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서 이런 유동성 풀에 예치를 할 때 이런 리스크가 있다, 이런 손해를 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진짜 실습하는 방법으로 넘어갈 텐데, 이제 다른 코인으로 swap하는 방법, 이게 디파이를 할 때 있어서 좀 가장 기본입니다. 예치를 할 때 그 풀이 원하는 코인으로 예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알아서 바꿔가지고 swap을 해서, 보통 swap을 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통금융에서 swap이라는 것도 다른 용어로, 다른 뜻으로 얘기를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디파이에서 swap을 한다라고 하면 그냥 다른 코인으로 바꾼다, 뭐 다른 코인으로 환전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swap하는 방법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제일 많이 쓰고 간편한 방법 두 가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그냥 뭐 웹3 월렛 자체에서 swap을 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밑에 이렇게 쭉 제가 방법들을 자세히 설명은 해놓긴 했는데 아마 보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여기 만약에 메타마스크에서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면 여기서 이렇게 swap 하는 곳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가진 뭐 이더리움을 가지고 다른 토큰 뭘로 바꾸지? 뭐 비트로 바꿔볼까? CBBTC로 바꿔볼까? 이렇게 해서 swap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웹3 월렛의 자체 swap 기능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오늘 한번 보여드려 볼까 하는 건 라마스왑이라고 하는 곳에서 DApp에서 swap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여기는 자체 지갑은 아니지만 그래도 swap하기에 가장 best case를 모아서 보여주기 때문에 혹시 자체 지갑으로 swap하는 기능이 뭐 좀 안 되거나 먹통이 되거나 transaction이 안 날아가거나 했을 때 대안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를 일단 한번 swap을 해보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디파이라마라는 곳에서 들어가서 먼저 라마스왑으로 가보겠습니다. 컴퓨터가 조금 느려가지고 지갑을 연결을 할 거고요. 저는 메타마스크를 가지고 있어서 여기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게 가끔씩 하다 보면 조금 현타가 오는 게 있어요. 그냥 환전하듯이 코인 다른 걸로 바꾸는 건데 이것도 되게 좀 복잡할 때도 있거든요. 지갑을 연결해주고, 네, 왔고, 저희는 아까 얘기했었던 게 베이스 체인에 있는 에어로드롬에다가 넣는다고 했고요. 그래서 여기 체인을 좀 바꿔줘야 됩니다. 체인을 베이스 체인으로 설정을 해줘야 되고, 제가 아까 EURC랑 USDC를 바꾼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이더를 가지고 뭐 max가 이렇게 있긴 한데, 저는 여기서 한 0.005? 이 정도만 USDC로 바꿔볼까 합니다. 그러면 수량을 이렇게 입력을 하면 대충 달러로 USDC가 뭐 이 정도 된다라는 게 나오고, 여기서 가장 베스트 교환비가 가장 좋은 걸 추천을 해주고, 여기서 swap 버튼을 누르면 바뀌어지게 되는데, transaction 승인을 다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네, confirm을 누르고 네, 제대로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교환이 된 거고, 그 다음에 기왕이면 마지막 거 EURC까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EURC. 아까 바꾼 수량만큼 이렇게 한번 바꿔보고. 저 근데 swap을 했고, 이렇게 바꿨으면 사실 여기에 이렇게 반영, 저기 제 메타마스크에도 지갑 안에 있는 포트폴리오에도 반영이 되기는 할 거거든요. 새로 고침을 해서 토큰 있는데 보시면, 네, 아까 다 이더리움만 있었는데 EURC하고 USDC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메타마스크 내가 지갑을 사용하고 있으면 내 지갑에 있는 포트폴리오 대시보드에서 보는 것도 좋은데, 그것보다 더 추천드리는 방법, 한번 더블 체크하는 거는 여기에서 제 주소가 있죠. 이 지갑 주소 복사를 해서 이 디뱅크라는 서비스를 이용을 해주면 좋습니다. 이것도 링크도 공유를 해드릴 텐데, 여기가 지갑 트래킹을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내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하면 0x22로 시작하는 지갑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체인별로 EVM 체인들만 있는데 솔라나 체인 같은 건 지원이 안 됩니다. EVM 체인만 있는데 여기에 있는 제 자산들이 이렇게 쭉 볼 수가 있고, 여기가 가격 트래킹을 오히려 그 메타마스크 같은 지갑보다 훨씬 더 빠릿빠릿하게 잘해주고 보는 것도 훨씬 쉽거든요. 이렇게 해서 베이스 체인에만 있는 거는 이렇게 보고 싶다 하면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확인을 해주시면 훨씬 더 확실합니다. USDC와 EURC가 동일한 만큼 들어와 있다는 걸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꿨고, 근데 이제 예치를 하는 시스템만 남았는데 그 전에 정보를 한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한다면 방금 했었던 이 디파이라마라는 사이트를 꼭 디파이를 할 때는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있는 사이트들 같은 경우에 scam, 피싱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안전한 링크를 타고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거의 막 이름도 똑같고 UI, UX도 똑같이 만들어 놓은 피싱 사이트들이 있을 수가 있어서 이런 검증된 플랫폼을 통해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설명도 해놨지만 저희가 이제 예치할 에어로드롬이라는 플랫폼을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 디파이라마에서 아, 내가 에어로드롬에 들어가야지 하고 검색을 해서 즐겨찾기를 이렇게 저처럼 위에다가 해놓으셔도 되기는 하는데 자주 안 들어가는 곳, 즐겨찾기를 안 해놓은 곳이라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안전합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리면 아, 웹사이트 있구나. 그러면 여기 이제 공식 웹사이트, 에어로드롬이라는 공식 웹사이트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훨씬 안전하고요. 그다음에 이거 말고 또 하나 말씀드리는 거는 만약에 되게 유명한 코인 프로젝트 이런 게 아니라 되게 마이너한 프로젝트 토큰에 투자를 내가 하고 싶다, 어쩌다 찾아냈다. 근데 얘가 믿을 만한지 사실 잘 모르겠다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검증하는 어떤 팁 중에 하나인데, 만약에 제가 이 팬텀밤이라는 뭐 코인을 우연하게 발견을 했는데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코인게코나 뭐 이런 코인 사이트를 보니까 뭔가 좀 정보가 부실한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뭔가 검색을 했는데 많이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여기에서 공식 트위터를 한번 들어가 봅니다. 공식 트위터를 들어가 보면 갔을 때 여기에 보면 내 친구들이 이렇게 얘네를 팔로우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아, 내가 믿을 만한 사람들이 여기를 팔로우하고 있으면 얘는 뭐 scam은 아닌 것 같다라고 이렇게 평판을 한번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좀 유명한 crypto 인플루언서나 뭐 아니면 내 주변에서 조금 crypto 좀 안다 하는 사람들을 많이 팔로우 해놓고 있으면 이렇게 상호 팔로우가 많이 되어 있는 사람 있는 마이너한 프로젝트들은 좀 믿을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평판을 좀 검증하는, 조회하는 용도로 사용하면 괜찮은 팁입니다. 트위터를 가지고 볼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여기에다가 deposit을 해볼 건데, 요거는 밑에 설명도 있긴 하지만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디파이라마에서 에어로드롬 검색을 해서 일단 들어왔고, 그러면 캡처를 한 걸 가지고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지금 접속이 안 되는 이슈로 에어로드롬이 <laughs> 조금 접속이 많이 느리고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래서 화면으로만 일단 보여드리면, 일단은 베이스 체인에 있는 거기 때문에 베이스로 체인을 옮겨줘야 됩니다. 옮겨서 swap으로 가는 게 아니라 liquidity, 화면이 느리네요. Liquidity로 가서 그래서 여기 검색에 EURC를 검색을 해주면 여기에 EURC, USDC 풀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캡처를 했을 땐 8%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몇 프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에 너무 많이 올라서 stable pool이 예전보다는 많이 낮아졌을 거긴 합니다. 아마 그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다가 예치를 하고 싶다 하면 여기 deposit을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에 수량을 이제 입력을 하면 됩니다. USDC를 입력을 하면 딱 거기에 상응하는 만큼의 EURC가 자동으로 이제 체크가 되고요. 그래서 달러 가치로 봤을 때 1대1로 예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allow USDC, USDC 바꾸는 거를 허락을 해주고 contract를 다시 승인을 하고, 그다음에 가스비가 이만큼 나간다. L2기 때문에 가스비가 적게 나갑니다. 만약에 이더리움 mainnet에서 한다고 하면 가스비가 꽤 많이 나갈 거고요. 네, L2에서 하면 보통 부담 없이 막 0.01 뭐 이렇게 달러 이렇게 나가니까 별 부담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는 EURC 승인을 해주고, 그 다음에 deposit 승인까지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마지막으로 가스비 수수료 내는 거 승인을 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staking을 한다. Deposit에다가 staking을 한다. 이걸 허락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넘어가면 이 두 개로 바꾼 코인 풀을 승인을 해서 이건 역시 지출 한도 뭐 넘어가면 되고, 그래서 마지막에 staking을 이렇게 쭉쭉쭉 해 나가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과정입니다. 근데 하고 나서 이제 예치한 코인을 당연히 staking이 제대로 되었는지 대시보드에 가서 이렇게 확인을 하면 되고요. 밑에 reward 보시면 이 APR만큼 이자가 지금 쌓이고 있다, 에어로로 쌓이고 있다라는 뜻이고, 이게 어느 정도 쌓이고 나서 이자를 내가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레임을 해야 됩니다. 클레임을 하지 않으면 그냥 여기에만 있는 거기 때문에 내 지갑으로 옮기고 싶으면 클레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역시 DeBank에 들어가서 뭐 새로 고침을 누른 다음에 포트폴리오에 가서 베이스를 한번 눌러가지고 내가 밑으로 한번 쭉쭉쭉 내리시면 에어로드롬에 있는 이 EURC USDC 풀에 내가 이만큼을 예치를 했구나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이제 완전히 확인이 된 겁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이게 다른 DEX나 예치를 할 때도 아마 비슷할 텐데 정확하게 지금 staking이 안 돼 있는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뭔가 느낌이 쎄하다. 여기에 보시면 지금 여기에 unstaked의 수량이 이렇게 되어 있죠. staked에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화면이 그냥 넘어갈 때가 있어요. 완전히 staking까지 안 하고. 그래서 아니면 새로 고침을 중간에 해서 뭔가 엉킨다던가 이럴 때 대시보드에 가서 확인을 해주시면 아직 unstaked에 있네, 완전히 staking을 하지 않았네 라고 되어 있으면 여기에 staking을 눌러서 다시 그 다음 transaction을 해주시면 staking 완전히 되는 것까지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staking이 된 것이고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